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님 여러분, 매일의 묵상으로 날마다 은혜를 누리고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오늘도 출애굽기 4장 24절과 26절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 26절 말씀을 봉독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출애굽기 4장은 마치 전체적인 4장 부분에서 이해가 안 되는 구문이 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출애굽기 40장 전체에서 1장에서 4장까지는 지도자인 모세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시간 중에 마지막 4장의 첫 부분부터 이런 얘기가 쭉 가는 거죠. 내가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하는 것이야. 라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내용을 하면서 뱀으로 변한 지팡이, 또 건강한 손에 나병이 생기게 하는 장면들을 연출했고요. 또 마음을 준비케 하고 또한 네가 말을 잘 못하니까 내가 아론을 준비해 줄게 라고 하면서 아론까지도 작전을 다 짠 상태입니다. 하나님과 모세의 관계가 분위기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4장 후반부 오늘 24절에 갑작스러운 내용이 전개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4장 부분에 어울리지 않은 구문이 들어간 것 같은 이 세 개의 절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갑자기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빨리 상황을 직감한 십보라가 몸을 확 날려서 게르손과 엘리에셀, 본문에는 두 아들의 이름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근데 자녀들을 할례를 했다는 장면이 나와 보니까 아들이 있었을 거고 둘 다 어리기 때문에 아마 동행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게르손과 엘리에셀 중 아직 할례를 하지 않은 엘리에셀에게 할례를 시행합니다. 본문 25절에 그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여러 문헌에서 찾아보았어요. 혹시 게르손과 엘리에셀 둘 다 할례하는 장면이었을까? 계속해서 찾아봤는데 단수형으로만 나옵니다. 한 아들만 할례를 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게르솜은 태어나자마자 8일 안에 시행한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둘째 아들인 엘리에셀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4장 24절과 25절에 할례를 당한 그 아들은 엘리에셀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십보라와 두 아들은 외갓집에 갔다가 나중에 외할아버지 이드로와 출애굽할 때 다시 합류하게 됩니다. 이때의 장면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8장 2절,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아마 오늘 출애굽기 4장 이후에 이 십보라와 게르솜과 엘리에셀을 외갓집으로 보냅니다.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요 내용을 봤을 때 출애굽기 4장과 오늘 읽었던 18장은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오늘 본문으로 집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능력보다 성도의 성결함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같습니다. 거사를 이루기 전에 지도자인 모세의 가족의 성결을 점검하셨던 것입니다. 모세의 지도자의 자질을 형성하는 1장부터 4장 중에 마지막 4장 중에 왜 할례 사건을 집어넣었을까? 여러분, 전 여기서 질문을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에셀이라고는 둘째 아들을 할례하는 장면이죠. 왜 모세는 둘째 아들을 할례를 안 시켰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할례를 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 족속과 유대인들이 모두가 다 하나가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역이 진행됩니다. 하지만 지금 모세가 활동하고 있는 이 구약에서는 할례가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으로의 결정적인 약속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 것이지요. 전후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엘리에셀은 출생 후 8일이 지났음에도 할례를 행하지 않았음이 틀림없습니다. 이것은 이방 풍습에 젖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당시 때 할례를 유대인들만 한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도 했습니다. 그런데 태어난 지 8일 안에 하는 민족은 유대인 족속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 아니면 간과하였거나. 그렇지만 내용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행위와 그 율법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방 풍습에 젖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도 교회 사역을 잘하면서도 세상에서 지내다 보면 슬그머니 세상의 풍조가 우리 안에 쑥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위험한 것입니다. 이것을 욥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람 시기에 살았던 우스 땅에 살았던 욥의 이야기를 잠깐 볼까요? 경각심을 갖기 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 1장 4절 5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성경에 정확히 나옵니다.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부지 중에 혹시 죄를 범하였을까? 욥은 생각한 것이지요. 세상 풍조에 나도 자녀들 스스로가 모두가 죄를 범했을까 하여 항상 번제로 하나님께 혹시 부지 중에 저희가 지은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늘 성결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사역의 완성을 기도하는 것과 더불어 성도의 기본적인 완성을 위해서 기도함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역이 잘 됐으면 좋겠어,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뤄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어떤 사역과 개인의 기도의 완성에 집중하는 것과 더불어 성도의 성결한 삶의 완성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장부터 4장까지가 지도자인 모세의 자질이, 지도력이 형성되고 있는 과정에 특별히 4장 끝부분에 할례를 이야기한 것은 율법을 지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성결의 마음을 지키라는 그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날마다 새롭게 새 신랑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25절에 피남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 한글로는 지금 남편이 나와 있지만 히브리어는 저 앞에 썼던 남편이라는 단어와 이때 피남편 때 썼던 이 남편의 단어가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 25절에 피남편의 이 남편은 새신랑이라는 겁니다. 원어적으로 번역한다면 피로 묻힌 새신랑이라는 뜻이지요. 이미 모세와 결혼하여 애가 두 명이나 있는 상황에서 왜 새신랑이라고 하였을까요? 이것은 당신이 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라는 거죠. 엘리에셀의 어떤 할례하는 장면에서 피가 아마 모세의 몸에 다 묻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손을 떼는 장면을 아마 십보라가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피남편입니다. 당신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당신은 할례 때문에 목숨이 살았습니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대신하여 나아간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가끔씩 하나님의 대사라고 멋지게 이야기하지만 거꾸로 그것은 그 나라를 대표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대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더 가릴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모세는 큰 거사를 이루기 위해서, 출애굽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는 조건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방 민족의 습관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성결하지 않은 이를 만나면 죽음으로 답변을 합니다. 오늘 모세는 십보라의 영성을 통해서 목숨을 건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은혜의 시대에서는 오히려 영적으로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것이 더 답답할 노릇입니다. 십보라처럼 하나님의 만지심과 사인들을 잘 파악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은 집안의 가장일 수도 있고요, 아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의 사장님일 수도 있고, 직원들일 수도 있고, 학교의 교수님일 수도 있고, 학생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눈으로 마치 모세의 아내 십보라의 눈처럼 하나님의 만지심과 이 사인들을 잘 파악하는 구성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피 남편의 의미처럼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영적인 신랑들이 우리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과 직장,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영적인 만지심과 사인을 딱 파악해서 마치 오늘 십보라가 몸을 날려서 돌칼로 자신의 아들 엘리에셀에게 할례를 강했던 것처럼 실질적인 영적인 훌륭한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마디로 적용한다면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 그리고 공동체에서 모세의 아내 십보라의 영성으로 가만히 기도하면서 바라보는 시간을 갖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 그리고 공동체에서 모세의 아내 십보라의 영성으로 가만히 기도하면서 바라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과 직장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모세의 아내 십보라처럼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이 아, 우리 직장을, 우리 가정을, 우리 공동체를 이렇게 만지시구나 라고 보면서 혹시라도 부족한 점이 있다면 또 여러분들이 같이 옆에서 도와주는 자로서 같이 협력하여 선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의 순간들이 넘쳐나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큰 일을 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거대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자녀의 성결과 자신의 가정의 성결들을 돌아보지 못한 죄도 있었지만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한 것처럼 십보라의 도움으로 오늘 모세가 피남편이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속한 공동체에서 혹시라도 하나님의 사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하시는 일들을 놓치고 있지 않은지 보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그것을 또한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면서 그 어려움을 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에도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또 공동체에 직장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의 하루가 되십시오.